내려와!
오케이, 됐어. 위에서 해. 올라가.
언니 뒤에 조심해. 또 뒤로 떨어질라 또.
아, 너무 부담스러운데? 아, 저 때문에 안 보이실까봐.
아, 괜찮아요. 네, 조용히 할게요.
차현승!
아빠.
한생 압박해.
더 내려와도 돼. 지호는 더 내려와도 돼. 오케이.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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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 현승아 컨트롤. 괜찮아, 괜찮아. 또.
응.
차현승 11번. 지민이 가운데 들어가. 차현승 수비 뒤에서 해야지. 네가 앞에서 있으면 안 되지.
잘라, 잘라, 석진 잘라. 바꿔줘, 바꿔줘.
그래, 아예.
레드!
아, 여기 애들 오면 좀 지켜야 되겠다.
계속 가! 계속 가! 안쪽으로!
다시.
다시 다시 우리 볼!
오케이. 주민아 던져놔. 위로. 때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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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이.
무거워 무거워. 왜 이렇게 무거워?
응.
수아야. 수아가 때려.
한 명 크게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수아가 때려.
초반에 확실히.
지호 벌려줘, 지호 벌려줘.
애들이 약간 왔다 때려 그래.
위로. 수아가 때려. 수아야 너무 멀리 가지 마. 멀리 가지 마.
얘들 어리버리해요.
음.
태민아 흘러나오는 거 봐.
수아가 때려. 수아가. 주민아 골대 안에, 골대 안에. 수아 그냥 골대로 붙여놔.
너라. 먼저. 예! 우!
너무
나이스!
언니, 아 진짜 촌스럽게 소리를 이렇게 질러. 정말.
한생.
잘라 잘라 잘라! 밀고 올라가. 아빠 아빠! 야, 밀리면 안 돼! 현승아 붙어, 같이 붙어. 현승이! 올라가 올라가! 야, 잘라 잘라 잘라! 현승아 바꿔줘. 그렇지. 계속 계속 계속! 잘했어.
오케이. 한승이 good.
잘했어. 현승이 준비! 지호 잘라!
한승아 몸싸움해 몸싸움.
지호 지호 몸 돌려!
지호 해봐.
해봐, 찬스! 가! 어디 봐, 골 끝까지 봐야지.
어! 끝났어. 진짜?
오케이, 나가! 찬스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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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해! 해!
가! 밀어!
코너, 코너. 지민이 올려놔. 수아 준비해, 지호랑. 수아야, 들어가, 지호야.
신대 맞네, 신대.
응. 알았어.
지호! 수아, 가, 수아, 가, 수아, 가!
오케이. 아, 동영상 찍고 있어서 무슨 말을 못 하겠어.
지호 뭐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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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지호 붙어!
나가!
뭐해? 밀고 가! 밀고 가! 밀리지 마!
현승 올라와!
지민아, 수아야, 너무 가까워.
둘이 너무 가까워.
지민아, 너도 가, 너도 가야 돼. 수아 올라가.
지호야 내려와!
가, 가.
뭐야 뭐야 뭐야.
붙어, 붙어. 지민.
뭐냐, 뭐냐.
운전해. 슈팅 때려, 슈팅. 그래. 지민아, 수아 여유, 더 여유 있게 해도 돼. 자, 지민이 자를 준비해. 수아랑 가운데 지켜.
어. 어.
차현성, 너는 여기 수비 뒤에, 수비 뒤에.
어. 현승이 잘라! 그렇지? Nice good.
그렇지, 해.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니가 해! 니가 해!
해, 해, 두담이 해, 두담이 해. 해, 해, 해.
잘했다!
지호야! 지호 뭐하나? 때려! 때려! 아, 오케이, 지민이, 지민이 빠르게. 수아, 골대 앞에.
그러면 자기네 앞이니까 왔다 갔다 해도 되고 우리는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야? 내 말이 아니 어제 다 여기 있었잖아 여자애들. 우리도 저기 가서
오케이! 현승 오케이! 찬스 good!
이제 한 5분 됐어요. 아, 따라가! 따라가! 네, 놔둬! 아, 괜찮아. 어디로 들어가?
아, PK. 어. 응, PK. 태민이 반칙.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위에서 태민아.
현승아, 압박해.
우리 거잖아, 그치?
압박해, 압박.
걷어내. 아니면 쉽게 쉽게 걷어내.
아, 현채야.
차현승 거치. 앞에 11번만 봐.
응.
공 간다. 칼라. 오케이.
Nice.
가! 가! 수빈이 같이 안 가? 기다려! 느려, 느려. 기다려. 때려! 때려! Good!
Good, 아이.
오케이, 괜찮아.
Nice.
지민아, 끈 한번 묶어. 차현승 또 11번 봐.
응.
수아 가운데! 더 들어와.
현승아, 몸싸움해, 몸싸움.
지우! 놔둬, 놔둬. 그다음, 그다음, 그다음. 수아 받아봐.
현채야, 현채야. 저기 잠깐만 뒤에 있어. 난 건들지 마. 저기 천막에 있어.
조담이 해도 돼.
아니, 저기 천막, 빨간 거. 응. 책 보고 있어. 응.
가! 마무리! 아웃. 따라가, 석지민!
응. 아니, 저기 가 있으라고, 천막에. 현채야. 어? 어. 아니, 여기서 형아 응원해. 아, 현채야, 건들지 마라. 현승이 뛰어! 달라 그래, 현승아!
현승아, 헤이 헤이 해. 달라 해.
수아야, 볼 봐, 볼 봐. 수비 앞에서, 수비 앞에. 수비 앞에, 그렇지. 빨리 때려줘. 때려줘, 빨리. 수아.
아! 아!
안지호. 넣어야지. 자, 위에서 해, 위에서 해. 수비 확인하면서 현승이 수비 뒤에, 수비 뒤에.
응.
현승아.
현승이 수비.
도담, 도담. 수아 준비. 한 번 더. 주빈이가 해, 주빈이가 해.
하지 말라고.
그렇지. 됐어. 마무리. 때려. 다시 붙어, 붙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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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오케이, 1대1. 아, 바짝, 바짝. 주빈이 바짝. 주빈아, 왜 안 나가? 박주빈, 박주빈, 왜 구경하냐고. 나가라니까. 태민아, 뒤로 더. 쏴, 쏴. 올라가.
현채야, 절로 가. 자, 이제 천막 가서 놀아. 책 봐, 책. 현승이 뛰어! 현승 뛰어! 때려!
도담이가 해, 도담이. 주빈아, 하지마, 일로 와.
밀리지
그렇지.
오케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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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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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일어나, 일어나, 집중할 수 있어.
해, 또 앞에 봐.
현승이 내려와.
내려와, 좀 더 내려와 돼.
내려와.
좀 더 내려와도 돼. 자, 올려. 아, 여기, 여기. 안전하게, 안전하게. 패스.
앞으로.
왜 갔어, 거기를. 수아, 올라가서 받아.
아, 현승이 들어가.
붙여, 그냥. 붙여, 차현승 보고, 현승이 보고.
현승이, 현승이 간다.
현승아!
현승이 봐.
핸들 아니야?
핸들 아니야, 핸들?
오케이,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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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불 때까지 해, 불 때까지 해. 뒤로, 뒤로 왔다가 올라가면서 가자. 지호야, 너 자리 어디야? 태민, 태민. 그렇지. 1대1! 1대1! 1대1!
오케이. 후!
수빈아.
나이스, 나이스.
자, 나가라고. 수빈이 바짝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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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또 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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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현승이 내려와야지. 올라가, 올라가. 현승이 뛰어.
1대1, 1대1. 수빈아, 오케이, 괜찮아. 또 더 1대1 해봐. 자, 뒤로 넘어온다, 넘어온다. 수아야, 뒤로 좀 더 가. 컷.
컷.
가, 찬스.
찬승. 도담이 도담. 현승이 안으로 들어가.
수비 앞에서.
안으로 들어가.
찬스 볼 봐야지. 볼. 오케이. 뒤로 돌아.
돌아.
아이고. 자, 뒤로 왔다가 주빈이 있어. 뒤로 왔다가 앞으로 나가면서 하자.
몸싸움해 찬승.
자, 태민이 볼 봐. 자, 나가면서 찬승이.
핸드 핸드. 현승아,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 앞에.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현승이 다시 내려와.
자, 이제 여기 11번만 보면서 공도 같이 보고. 지호야, 사이드 먹어, 사이드. 바짝. 오케이. 오케이. 도담이, 도담이, 도담이.
현승아, 골 쪽으로 안쪽으로 좀 굽혔다가. 현승, 봐봐.
위에서 해, 위에서. 위에서 해. 잘라, 잘라. 잘라, 현승이 잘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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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